화창한 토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며칠 동안 비가 계속 와서 오늘 또 날이 너무 좋고 해가지고 가족들이랑 근거리 마닐라 근교에 뭐 잠깐 드라이브 겸 할 겸해서 갔다 오려고 합니다.
You show dance. Pogi. How about the heart? The heart. You look at the camera.
날이 맑다가 갑자기 이렇게 구름이 확 끼기 시작했습니다. 또 비가 올 것 같기도 하고 최근 한 일주일 동안 계속 비가 왔었거든요. 지금 우기이긴 한데 십이월 지금이면 거의 이제 막바지라 아마 이게 마지막 그, 어, 구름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아침에는 쨍쨍했는데 갑자기 구름이 이렇게 쫙 끼는 거 보니까 비가 올 것 같긴 하네요.
Look at the cup. Can you talk? 안녕하세요. Like and subscribe. Dali. 구독, 좋아요. Dali.
Jamie, can you say 구독?
구독
<laughs> 뭐라고? 우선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들러서 어, 버거킹 드라이브 스루로 갑니다. 아직 점심을 못 먹어가지고 아기가 있어가지고 식당에서는 아직 아기들은 어, 금지거든요. 그래서 버거킹 드라이브 스루에서 햄버거를 사가지고 가면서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이 패스트푸드점, 패스트푸드에서는 그래도 버거킹이 제일 맛있지 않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맥도날드나 이런 것보다는 버거킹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버거는.
멍멍.
멍멍 아니야? Just 약해 강아지, 고속도로 휴게소 강아지.
There you go.
어, 날씨가 계속 이렇습니다. 우중충합니다.
Oh.
우리는 버거킹 드라이브스루 아직 기다리고 있습니다. 차가 많아가지고 한참을 기다리고 있네요. Uh, two four cheese meal. Yep. And um, uh, two Whopper, two Whopper meals, please. Yep.
Anything else?
That's all.
Uh, drink, sir.
Coke? Yeah, Coke lahat.
Yes,
seven hundred ninety-eight peso, 칠백팔십구 페소입니다. 이 정도 시키면 칠백팔십구 페소면 한, 어, 만 한 칠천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Next window na lang.
Okay.
Hi,
Last window.
Hi, Pinjay. Hi, Enjoy.
버거를 갖고 이제 다시 목적지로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나스부라고 집에서 한 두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어, 해안가입니다. 해안가. 어, 갑자기 차가 엄청 막힙니다. 차가 엄청 막히고 비도 조금씩 오기 시작합니다. 아, 참 금방 갈 거리인데 저쪽으로 가려고 하는 데는 고속도로가 안 나와 있어 가지고 시간이 좀 걸리네요.
Kaya nga, eh, pinapantay ko nga dito.
그래서 근데 뭐 차 막히는 거는 문제가 아닌데 비가 또 와가지고 기분이 좀 그렇습니다. 아무튼 계속 출발하겠습니다. 어, 아직도 같은 자리에서 지금 차가 이렇게 계속 막히고 있습니다. 차가 엄청 막히네요. 그런데 비가 또 이렇게 또 굵은 비가 흐르는데 여기 또 날씨는 지금 개고 있는 걸로 보아 여기만 비가 내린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무튼 확인해 보니까 한 이십 분은 더 가야지 요즘 차 막히는 게 없어질 것 같습니다. 어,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시급하네요. 제이미, 내일 너 머리 깎아야 돼. 어제 머리 깎으러 미용실 갔는데 너 안 깎았잖아. 내일 머리 깎을 수 있지? 아빠가 머리 깎아줄까? 제이미, 아빠가 머리 깎아줄까? You know, you look like 버섯돌이.
Dirty. Dirty yan, dirty.
Put it down. 어제 머리 자르려고 미용실 갔는데 거부해서 머리 못 잘랐습니다. 그래서 내일, 오늘, 원래 오늘 자르려고 했는데 내일 이제 직접 잘라야 할 것 같습니다.
Okay, okay.
어, 기나긴 차 막힘을 뚫고 드디어 목적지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산길로 되어 있는데 이런 산길을 지나고 지나서 넘어가면, 이 산을 넘어가면 그 바닷가, 해안가가 나옵니다. 그쪽이 목적지입니다. 조금만 더 달려가 보겠습니다.
Pretty tired.
어, 우선 내려서 여기 커피집에서 커피를 좀 테이크아웃해서 가야 되겠습니다. 여기 산 입구에 있는 커피숍입니다. 어, 커피숍에서 보이는 view가 이렇게 있습니다. 저쪽에 보면 저쪽에 바다입니다. 바다. 저쪽에 마닐라 베이. 저쪽으로 가면 이제 마닐라 항구가 나오죠. 이렇게 산속에도 집이 보이시나요? 산속에 이렇게 집이 있습니다. 별장이겠죠. 어, 저기 보이는 요 닭은 싸움닭입니다. 싸움닭. 사봉이라고 하는 그 필리핀 닭싸움. 다리에 칼을 차고 하는 닭끼리 싸우는 싸움인데 그 싸움을 하는 싸움닭을 이렇게 키우고 있네요.
어, 다행히 비가, 비는 내리지 않습니다. 어, 이렇게 산 정상에 커피숍이 있어서 어, 나름 운치가 있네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커피를 하나 사서 테이크아웃해서 다시 목적지까지 이동을 하겠습니다. 커피를 가지고 다시 차로 가고 있습니다. 네. 차에서 조금 쉬었다가 커피를 먹어야 되겠습니다. 네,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여기 최근에 새로 지은 건데 예전에는 그냥 허허 벌판이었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view를 볼 수 있게 데크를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꼬맹이들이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마스크를 한 애들이 없네요. 그래서 우리는 조금 떨어진 곳에서 이렇게 view를 보고 있습니다. 조금 흐려가지고 오늘 어, 일몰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일단 다른 동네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군인들이 지금 체크포인트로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뭐 예전에는 엄청 까다롭게 통제를 했는데 요즘에는 까다롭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 뭐 설치만 해놓고 뭐 확인하고 그런 절차 없이 다 통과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와, 엄청 큰 원숭이가 있습니다. 원숭이가 저 보자마자 도망가네요. 이리 와! 이거 먹어! 한 마리, 두 마리. 와, 원숭이 뭐 먹을 것을 줘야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마리. 키카스를, 키카스로 monkey를 유인해 보겠습니다. Monkey! 여기! Monkey! 어, 반응이, 반응이 전혀 없네요. 반응이 없습니다. 아마 monkey가 좋아하는 바나나를 줘야 될 것 같은데 바나나가 지금 없습니다. 엄마는 지금 사진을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이리 와. 재미 이리 와. 이리 와. 어, view가 예전에 좋았는데 너무 아쉽네. 나무가 너무 많이 컸네요. 예전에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나무가 너무 많이 올라와가지고 view가 없습니다. 와, 여기 조금 view가 있습니다. 이렇게. Wow. 와, airplane 아니야. Bird. Maybe eagle. 와, 매 같은 매가 날고 있습니다. 매가. 와, 저기 보이시나요? 저 밑쪽에. 저쪽이 리조트입니다. 리조트. 예전에 리조트였는데, 아까 얘기한 대로 리조트였는데 지금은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저기가 리조트였고 여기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리조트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무슨 이유인지 문을 닫았습니다. 이멜다라고 그 유명한 영부인, 필리핀의 영부, 예전에 영부인의 리조트였습니다. 와, 멋집니다. 이렇게 절벽이 이렇게 있고, 저쪽이 마닐라베이입니다. 마닐라베이. 배가 이렇게 가서 마닐라베이로 이제 들어가는 거죠. 오, 여기 또 원숭이가 또 나타났습니다. 원숭이 천지네, 원숭이 천지. 오, 오. <laughs> 오, 막 새들도 막 엄청 날아다니고. 여기에 포인트는 이제 여기가 되겠죠? 여기는 이제 반대쪽 바다인데, 반대쪽 바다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앞에 사람들이 지금 사진 찍는다고 했는데, 이쪽에는 이제 반대쪽, 와, 여기도 view가 끝내줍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이제 반대쪽. 우와, 원숭이가, 엄마 원숭이가 아기를 꼭 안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이런 건 또 처음 보네. 우와, 원숭이 보세요. 엄마 원숭이가 아기 원숭이를, 와, 엄청 귀엽습니다. 어, 여기 아빠 원숭이 같은데, 아빠 원숭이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여기 아빠 원숭이가 오고 있습니다. 오, 야, 이게 이 원숭이가 지금 아무래도 이게 왕 같아요. 왕, 원숭이 왕.
오, 바로 앞에 있습니다. 원숭이가. 오, 원숭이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아마 이 친구가 원숭이 왕 같습니다. 두려움이 없어요, 사람에 대해서. 우와, 이야, 원숭이 왕. 어, 지금 sunset을 기다리고 있는데, 어, 오늘 구름이 좀 껴가지고, 어, 좋지는 않습니다. 구름이 있어가지고 이게 지금 석양이 지금 많이 가려져 있습니다. 여기가 제일 명당이네. 야, 근데도 뭐 직접 보는 게 훨씬 더 멋있습니다. 아, 이거 아쉽, 아쉽네요. 구름이 가려져 있어서. 아무튼 여기는 나수부라는 곳입니다. 마닐라에서 한 두 시간 반 정도 차로 오면 도착할 수 있는 곳이고요. 오늘은 헛발질에서 엉뚱한 길로 와가지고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한 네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아, 아쉽지만 선셋이 예, 생각했던 만큼 그렇게 예쁘진 않습니다. 오늘 구름이 많이 껴있는 날이라서. 그래도 뜻하지 않게 원숭이들도 보고, 어, 재밌는 하루였습니다.
Flying. 지금 done.
재미노. 왜?
And
No! Jamie, naku. Ikaw, maano ka mo.
And
우와. 오케이, final, final. 왜 없어? Monkey야, 마지막. Monkey.
Video, video, video.
에이, 못 잡네. 오케이, bye bye. 재미세, bye bye, bye bye. Bye bye.
Lamoy. Bye bye.
Bye bye. Let's go na. Bye bye, monkey. Let's go na. Monkey를 뒤로 하고 이제 우리는 집으로 갑니다. 안녕, monkey. 안녕, bye bye. Say bye bye.
Oh, bye bye.
Bye bye, monkey.
Go. How help you.